안녕하십니까? 십이월 삼십일입니다. 드디어 <laughs> 이천이십일 년이 하루 남았습니다. 예, 어, 오늘도 역시 와플터치 큐티를 하려고, 어, 앉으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. <laughs> 예, 오늘 본문은 이사야서 삼십칠 장인데요. 이사야 삼십칠 장에서는 앞에서 이어지는 내용, 흐름을 좀 이해하시면서 읽으셔야 합니다. 이 아시리아가 쳐들어왔고 유다 왕이었던 히스기야는 원래 항복을 하려고 했죠. 항복을 하려고 했는데 하필이면 그때 이 아시리아의 장군이었던 랍사게가 유다만, 우리들만 공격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을 막 모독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예, 견딜 수 없어서, 어, 옷을 찢으면서, <laughs> 옷을 찢으면서 기도를 하러 갑니다. 이 옷을 찢는다라는 표현은 이 실제로 옷을 찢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우리도 그런 관용적인 표현들 있잖아요. 너무 반가울 때 맨발로 나갔다 뭐 이렇게 표현할 때 진짜 맨발로 나간 게 아니라 반갑다라는 표현을 그렇게 하듯이, 어, 당시에 이제 옷을 찢었다, 이것이 많은 큰 슬픔에 빠졌다, 비통해야 한다, 이런 어떤, 어, 관용적인 표현일 수도 있어요. 뭐 실제 옷을 찢었든 아니면 옷을 그냥 이렇게 갈아입으면서 너무 슬퍼하면서 삼베 옷, 삼베 옷이 뭡니까? 이 장례 때나 입는 그런 옷을 이 갈아입고 기도를 하러 가는 거죠. 너무 슬퍼하면서 기도합니다. 자, 오늘 본문은요, 크게 보면 이 네 부분으로 구분해서 읽으실 수가 있어요. 먼저 히스기야가 기도하면서 이사야에게 사람을 보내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부분에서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하는 말이 있습니다. 그렇죠? 그리고 이사야가 한 말에 이어서 바로 이어서 뭐가 나오냐면 아시리아의 왕 산헤립이 히스기야에게 하는 말이 있어요. 그리고 마지막에 히스기야의 기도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니까 맨 앞에 상황 설정, 이러이러한 상황이었어요. 이 상황에서 이사야가 하는 말과 그리고 아시리아의 왕이 하는 말을 이렇게 딱 바로 이어서 보여주는 거예요. 마치 우리식으로 따진다면 우리에게 이제 어려움이 있는 상황, 기도해야 할 만한 상황을 먼저 보여주고 그 다음에 이 성경이 <laughs> 하시는 말씀 혹은 이 하나님의 뜻, 그리고 세상이 하는 말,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연속해서 보여주는 거예요. 그런 다음에 이 어떻게 기도할 거냐, 어떠, 어느 쪽의 말에 귀를 기울일 거냐, 이걸 보여주는 거죠. 당연한 이야기지만 히스기야는 아시리아 왕 산헤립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. 이사야는 아시리아가 이 지금 우리를 공격하지 못할 거다, 아시리아는 결국은 돌아가게 될 거다라고 말하고, 아시리아 왕은 야, 그런 니네 신이 하는 말 듣지도 말아라, 말도 안 된다. 어느 나라가 아시리아를 막은 적이 있느냐? 내가 여러 나라의 신들이라는 뭐 신들에게 비는 사람들 봤는데 안 된다. 그런 걸로 막을 수 없다, 아시리아는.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우리식으로 표현한다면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대하여서 기도해야 하는 상황이 올 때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때 우리 귀에 이렇게 양쪽에 소리가 들리는 거죠. 마치 이쪽에 이렇게 그런 거 있잖아요. 막 천사처럼 나오고 악마처럼 나와가지고 이쪽에서는 그래, 기도하면 될 거야. 하나님이 분명히 응답해 주실 거야. 괜찮아. 할 수 있어. 라고 얘기해 주는데 한쪽에서는 안 돼, 안 돼. 어차피 안 돼. 이건 기도 같은 걸로 될 일이 아니야. 야, 기도로 됐으면 남들 다 됐지. 남들을 봐, 남들. 다른 애들도 다 망했어. 아시리아한테 뭐 이렇게 기도로 될 일이 아니야, 이거는. 이런 식으로 이제 말을 하는 게 막 들려요, 양쪽에서. <laughs> 그쵸? 그때 어느 쪽을 선택을 합니까? 히스기야는 이사야의 말을 듣는 거예요. 아시리아의 말을 듣지 않아요. 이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 모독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 일을 이루실 거라고 믿어요. 하나님만이 이 일을 이루실 거라고 믿어요. 히스기야는. 그런데요, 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잘 보면 우리가 좀 볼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요. 하나님이 일을 이루실 수 있다는 건 믿는데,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만, 그러나 하나님이 안 할 수도 있어요. 그렇죠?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냥 야, 나는 니네 안 도와줄 거야. 니네들 좀 더 혼나봐야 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하나님께 강하게 요청하는 걸 볼 수 있어요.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뭔가를 요청한다는 건 그 사람이 그 일을 할 수 있으면서 그러면서 동시에 그 사람이 무조건 그 일을 할 거라고 확신하고 있으면 요청하지 않습니다. 굳이 뭐하러 요청합니까? 할 건데. <laughs> 능력이 있는데 또 불구하고 할지 안 할지 약간 모르겠을 때 그때 요청하는 거예요. 우리는 해달라고. 지금 히스기야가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실 히스기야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아시리아의 손에서 반드시 구해줄 것이라고 완벽하게 믿기 때문에 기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런 능력이 있으시다는 것을 믿으면서 동시에 혹여라도 <laughs> 하나님 도와주시지 않을 수 있지만 그러나 너무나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에 기도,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. 그 편에 서서 이사야의 말을 듣는 편에 서려고 선택한 거예요. 너무나 내 마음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기 때문에. 무슨 말이냐면요. 사실 히스기야가 이 이사야의 말과 이 산헤립의 말 중에 어느 쪽을 들을지는 이미 정해져 있었어요. 언제 정해져 있었냐면 히스기야가 옷을 찢을 때부터 <laughs> 정해져 있었어요. 히스기야가 옷을 찢기 전에, 그러니까 요 전장 삼십육 장 같았으면 히스기야는 그렇게 생각을 했을 거예요. 히스기야는 물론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실 능력이 있는 분이라는 걸 믿는 믿음이 좋은 왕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, 하나님이 우리를 안 도와주실 수도 있지. 아, 그래, 맞아. 하나님이 안 도와주실 수도 있고 하나님이 여태까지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망하는 것을 지켜보실 수도 있어. 사실 선지자들을 통해서 많이 말씀하셨거든요. 하나님이 그렇게. 그러니까 아, 이건 난 기도해서 될 일이 아닐 수도 있어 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. 근데 그 생각이 바뀐 지점은 뭐냐면 이미 옷을 찢으면서 <laughs> 기도하러 갈 때 이미 마음이 정해졌어요. 안 됩니다, 하나님. 하나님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 간절해졌다는 거예요. 너무나 간절해졌어요. 심각해졌어요.
어, 우리에게 이 심각함과 간절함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우리는요, 너무 쿨한 거 좋아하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. 아, 제가 최근에 이 넷플릭스에 <laughs> 돈 룩업이라는 영화를 봤어요. 여러분 혹시 시간 되면 보시면 좋겠어요. 그 영화는 오락 영화지만 굉장히 메시지가 강하고 특히 우리 크리스천들은 좀 생각해 볼 지점이 많은 영화예요. 어, 그런데, 어, 거기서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. 너무 심각한 이야기를 해요. 지금 지구 멸망할 수도 있는 너무 심각한 이 블랙 코미디입니다. 이 코미디인데 이 너무 심각한 얘기를 하는데 사람들은 다 그거를 웃기는 소재로만 사용하려고 하고 그걸 심각하게 받아들이질 않는 거예요. 토크쇼에 나갔더니 막 웃으면서 나라가 멸망한다는데, 와, 그러면은 지금 그 멸망하는 것 때문에 뭐 <laughs> 내가 싫어하는 사람 집도 무너지나요? 막 이러면서 막 떠들고 웃어요. 그거를 처음에는 주인공도 아, 여기는 원래 이런 분위기니까 여기에 발맞춰야 되나? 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나중에 주인공이 이 시간이 오래 흐르고 드디어 폭발해버려요. 말도 안 된다, 여러분. 심각할 땐 심각할 수 있어야 된다. 우리가 모든 문제를 웃으면서 할 수는 없는 거다. 쿨한 거 좋고 우리 뭐 항상 여유 있는 거 좋은데 모든 문제를 그렇게 말할 수는 없는 거다. 심각해야 된다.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. 히스기야는 심각했어요. 히스기야는 옷을 찢으면서 베옷을 입고 이 심각한 모습으로 기도하러 갔어요. 간절했거든요. 이 지금 이 상, 이대로 일이 진행되면 안 됐거든요. 어, 우리가요, 이 기도할 때 가끔씩, 특히 이제, 물론 우리 많은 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 상황과 환경 속에서 여러분 중에는 간절한 분들도 계실 테고, 또 여러분 중에는 별로 간절하지 않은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어, 삶이 막 그렇게 너무 어렵고 힘들진 않아서 그냥, 음, 뭐 이렇게 그냥 적당히 행복하게, 그냥 뭐 좋게 좋게 살면 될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근데 우리 언제, 우리가 언제 하나님의 일하심을 정말 그 하나님이 어, 내 삶 가운데 정말 일하시는구나 느낄 수 있냐면요. 우리 심각할 때, <laughs> 우리가 정말, 우리가 심각해야 할 만한 일에 정말 심각할 때, 간절할 때, 그때 우린 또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아, 여러분, 우리 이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, 어, 이번 한 해 이천이십일 년을 심각하게 좀 뒤돌아봤으면 좋겠어요. 내가 정말, 나 정말 잘 살았나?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또 사람들 앞에 그리고 나 자신에게 정말 잘 살았나? 내년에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? 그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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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넘어가도 뭐 우리의 삶이 뭐 충분히 별일 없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그렇게 사라지는 삶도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그렇게 사라지는 삶 속에서는요, 우리가 아, 정말로 간절하게 하나님을 구하고 찾았을 때 만날 수 있는 그 만남은 얻을 수 없을 것 같아요. 우리 그렇게 오늘 하루, 내일 이틀 남은 이천이십일 년을 마무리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